와. Oh my God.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경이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린이날을 맞아 마산 로봇랜드에 가는데요. 그럼 일단 도착하는 대로 바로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아, 로봇랜드.
마산 로봇랜드로 왔는데 1주차장은 벌써 만차고요. 지금 2주차장도 절반 이상이 찾는 게 왠지 쉽지 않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네. 저희가 우리는 이렇게 캡처하면 돼. 저기 하나, 둘, 셋.
여기 어때요?
아니 재경아, 이거는 옷이 다 젖어서 딴 거
마지막 그럼.
와, 씨. 없어서. 오, 재경아 신나? 아빠는 눈물이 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재경이 재밌고 있어?
네, 근데 저거 바이킹은 너무 짧았는데 무서웠어요.
중간쯤 되니까 아빠 내리고 싶어요, 아빠 내리고 싶어요 했지.
옆에 있던 애는 울었어요.
울었어. 그래. 아빠도 서로 당황했어. 그애 아빠도 당황하고 아빠도 당황하고. 네, 고맙습니다. 자,
흘릴 것 같아요. 웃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일로와, 일로와. 거기 탈 거야.
때리지 마요. 때리면 나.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 뭐 이거 계속 눈 감고 있었어.
나 계속 눈 감고 있었어요.
눈 감고 있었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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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재밌으니까 막 신나게 올라가지고 눈 감고.
저렇게 소리 지르더라.
그 나는 옆에서 혹시 내 목소리 들리지? 너무 재밌어.
어, 맞아요. 나도 그거 들렸어.
너무 재밌어. 빨리 끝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들 어디 갔나?
대충 이런 곳이에요.
2 hours later.
마지막 관문 스플래시 큐트라이. 줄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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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저희는 이렇게 있고 이제 마지막 놀이기구 탈 준비합니다. 자,
나 잠깐, 나 다리 아직 안 됐어.
재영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니 가야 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oh my God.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 씨, 놀래라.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이제. Oh my God. 오, 오, 아!
머리가 안 돼.
Oh my God.
나 달려줘.
아! 아!
아빠 젖었어요.
야, 씨, 어디를 그렇게 하냐.
아니, 오줌 쌌다고. 아빠 오줌 쌌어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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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여기 피규어.
이런 거 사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가져가세요. 아빠 이거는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오늘 저녁도 옥경이 청국수로 와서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저게 김밥.
아, 김치 제대로지. 많이 먹는 사람이면 그냥 두 개 시킬 텐데.
아빠 그냥 반. 반반. 아빠.
응? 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바이바이.